찬송가 254장, 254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254장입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8장 18절에서 22절입니다. 사무엘상 8장 18절에서 22절입니다. 18절에서 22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말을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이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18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속적인 왕으로 인해 고통을 받게 될 것인데, 그때 그 고난으로 인해 하나님께 기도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겠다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사무엘을 통하여서 이미 왕정제도에 관한 그러한 부정적인 내용의 경고를 충분히 들었음에도 그것을 계속해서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역사에서 악한 왕으로 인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과 그들의 부르짖음은 종종 일어났습니다. 특히 북이스라엘 왕국의 여러 악한 왕들이 통치할 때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약속하신 것처럼 침묵하셨습니다. 그들은 부르짖었으나 침묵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7장 24절에서 25절을 보면 로마 총독 빌라도가 예수님을 사형 판결을 내리면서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이 피를 너희들이 짊어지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있었던 유대인들은 자신들과 그들의 후손들이 짊어진다 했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서 유대인들은 수천 년 동안 나라 없는 백성으로 유리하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동안 그들이 얼마나 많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은 수천 년 동안 그들의 기도에 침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을 무가치하게 대했기 때문에 그들의 행위대로 무가치한 대접을 하신 겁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에 날마다 응답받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아니면 무수히 많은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응답이나 상황 변화가 없습니까? 만일 아무런 응답도 없다면 우리의 행위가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유사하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된 것을 구할 때 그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왕을 요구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우리도 잘못된 요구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한다면 결국엔 이스라엘이 걸었던 길을 우리도 걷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선택한 결과로 초래되는 어려움에 대해서 침묵하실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비록 지금 당장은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을 받아 온전히 순종하는 삶으로 인해 때로는 불이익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들은 장차 말할 수 없이 풍성하고 값진 축복을 받을 것이며, 반대로 하나님을 버리고 무가치한 것을 쫓아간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무가치한 것으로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잘못된 것인 줄 알면서도 그것을 쫓는 행위를 단호히 거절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9절을 보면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했다 했습니다. 반면 21절을 보면 사무엘이 백성들의 말을 다 듣고 하나님께 아뢰었다 했습니다. 계속해서 22절을 보면 여호와께서도 백성의 말 들어주라고 하셨습니다.
겉으로 보면 하나님과의 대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긴 것처럼 보여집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황을 대단히 좋아합니다. 자랑스럽게 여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해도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꺾고 내 뜻을 관철시켰을 때 무슨 승전용사라도 된 것처럼 기뻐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결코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말씀을 들어야 할 백성들은 듣지 않고 오히려 말씀을 선포해야 할 하나님과 사무엘이 말씀을 다 듣고 있습니다. 따라서 들어야 될 사람이 듣지 않고 듣지 말아야 될 사람이 듣는 일이 실상 얼마나 큰 불행을 자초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자식 이기는 부모는 없다. 그런데 여러분, 자식이 부모를 이겨서는 안 됩니다. 부모가 자식을 이겨야 합니다. 그래야 그 가정이 제대로 된 가정이고 자녀들이 바로 자라고 미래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개의 가정이 정반대로 합니다. 아이가 떼를 쓰면 그것을 꺾지 못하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가정을 망치고 아이들을 망칩니다. 엘리 가문이 화를 당한 것도 사실은 이와 같은 현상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인생에서만큼은 이러한 인생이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을 이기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의지를 꺾고 자신의 의지를 관철시키려 해서는 안 됩니다. 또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선하신 뜻이 꺾이지 않도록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비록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을 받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고 때로는 불이익이 찾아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섬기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은 풍성하고 값진 복을 받게 될 것이며 하나님을 버리고 무가치한 것을 쫓아갔던 사람들에게는 무가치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임을 우리가 다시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잘못된 것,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것 단호하게 거절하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저희들을 자신을 쳐서 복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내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꺾으려고 하는 그런 자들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원하지 않는 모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저희들 결코 우리가 하나님을 이기려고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 언제나 거룩하시고 선하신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또 이 세상에 널리 아버지 하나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기도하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얼마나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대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진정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더욱더 보답하는 심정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 목적과 내 뜻을 이루기 위하여 이기적인 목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을 이용하려고만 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순수한 신앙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나타내는 삶이 저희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고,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덤으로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가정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믿음의 가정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진정으로 축복된 길이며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며 우리의 삶이 형통케 되는 길임을 다시금 깨닫는 일이 있게 하여 주시고 삶 속에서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그 목적대로 아버지 하나님 조금도 어긋남이 없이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또 아버지 하나님 주변의 수많은 영혼들에게 그 믿음을 전하기 위하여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가정들 기도 제목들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기도 제목 들고 나왔사오니 우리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제목의 응답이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특권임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기에 힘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원치 않는 질병으로 오늘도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에, 절망 가운데에 있는 심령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고 우리 하나님 치료자 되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그들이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통하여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그들이 증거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다시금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전보다 강건한 믿음으로, 뜨거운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전하는 데에 앞장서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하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를 통하여서 그동안도 많은 일을 감당하셨으나 우리 교회가 앞으로도 더 많은 일들을, 더 많은 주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하여 쓰임받는 제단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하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점이 있습니까? 연약한 부분들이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채워주심으로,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우리 교하교회가 충실히 그 사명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보여지는 모습으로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 함부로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 내어 맡기며 오직 우리에게는 믿음과 충성으로 함께하는 가운데에 우리 교하교회를 통하여서 더 많은 일을 감당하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과 행함으로 든든히 서가는 우리 교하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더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하교회가 더 부흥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선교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교하교회가 여러 가지 사역들 가운데에 특별히 선교의 사명을 갖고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하교회가 기도하며 섬기고 협력하고 후원하는 우리 선교사님들과 선교지와 그 나라 위에 우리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고 그곳에 복음이 심기어지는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곳에서도 새 생명이 움트며 새 영혼이 움트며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의 뜻이 그곳에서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날 수많은 교회들이 어려움 가운데에 아버지 선교하는 부분에 있어서 소홀히 하고 재정적인 지원도 끊고 그러다 보니 많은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이 어려움 가운데에 있음을 많은 소식통을 통하여 듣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하교회는 끝까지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고 채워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세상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누구보다도 앞장서는 선구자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교화재단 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더욱더 은혜와 축복을 받는 귀한 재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종이 아뢰지 못한 기도 제목들까지도 하나님 세밀하게 살펴주셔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